애호박을 한 개 준비해서 채 썰어주세요. 굵기가 너무 굵으면 설익어서 설컹거릴 수 있고 반대로 너무 가늘면 물러서 식감이 떨어지니까 한국 엄마손 표준에서 인정하는 젓가락 정도의 굵기인 0.4cm 굵기로 채 썰어주세요. 건새우를 50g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크기가 작은 꽃새우나 밥새우는 통으로 사용하시고요. 국물용 두절새우같이 크기가 큰 새우는 칼로 작게 다져서 사용해주세요. 준비한 건새우는 채 썰어놓은 애호박에 넣어주세요. 약간의 간을 더하고 삼투압으로 애호박의 수분을 뺄 겸 맛소금 2분의 1 작은 스푼을 넣어주세요. 맛소금과 거리두기 하시는 분들은 일반 요리용 소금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 놓으면 애호박에서 나온 수분이 건새우에 스며들어서 부드럽게 되고 건새우의 감칠맛이 애호박에 스며들어서 더욱 맛있어집니다. 둘이서 좋은 시간 가질 수 있게 15분 정도 잠시 자리를 비켜주시고요. 부추를 한 줌 200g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부추는 깨끗이 씻어서 잘라주세요. 한국 엄마손 표준이 인정한 부추전에 최적화된 5cm 길이로 잘라주세요. 부추 동생 고추를 준비해주세요. 그중 성격이 제일 화끈한 청양고추로 3개 준비해서 얇게 송송 썰어주세요. 언제 어떤 요리에서든 생략 가능한 홍고추를 1개 준비해서 가늘게 어슷 썰어주세요. 15분이 지나면 수분이 빠진 애호박은 물컹거리는 식감이 줄어들고 수분에 불려진 건새우는 딱딱하지 않게 됩니다. 잘라놓은 부추를 큰 믹싱볼에 옮겨 담은 후에 애호박과 건새우를 넣어주세요. 송송 썰어놓은 청양고추도 넣어주시고요. 홍고추까지 다 넣어주세요. 부침가루를 계량하기 위해서 종이컵을 준비해주세요. 종이컵으로 한 컵 부침가루를 가득 채우면 100g입니다. 두 컵 200g을 넣어주세요. 간을 맞추기 위해 맛소금 2분의 1 작은 스푼을 넣어주세요. 맛소금 대신에 해물다시다나 참치액 또는 어간장 한 스푼을 넣으시면 3분간 기립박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물을 부침가루와 같은 양인 종이컵으로 2컵을 넣어주세요. 이제 손으로 살살 버무려주세요. 너무 세게 치대면 부추가 짓물러서 풋내가 나고 건새우 중에 성격 까칠한 녀석이 손가락을 찌르니까 살살 버무려주세요. 부침가루로 마치 무침을 한 것처럼 만들어주세요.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고 불세기를 중약불로 조절한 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 최대한 얇게 얇게 펴주세요. 얇아야 맛있습니다. 테두리 부분이 뒤집으면서 떨어져 나가지 않게 뒤집개를 이용해서 테두리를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중간중간 밑을 확인해서 노릇하게 붙여졌을 때 뒤집어주세요.
뒷면까지 노릇하게 부쳐지면 부추전과 애호박전의 장점이 모두 들어있는 맛있는 전이 완성됩니다. 부추전과 애호박전을 동시에 비가 안 와도 맛있고 비가 오면 더 맛있는 부추 애호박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이 딱 만들기 좋은 날입니다. 맛있게 만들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